안녕하세요, Kaz Game 채널입니다. 이번 영상은 랑그릿사 모바일 서밋 아레나 시즌 칠 중국 서버 이백오십육 강 경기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. 일단 시작하기 전에 앞서 roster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왼쪽 분 같은 경우에는 투탱이지만 이제 기동성이 굉장히 높은 캐릭터들 위주로 roster가 짜여져 있고요. 오른쪽 분은 원탱 플러스 기동력이 좀 뛰어난 캐릭터들 위주로 쌓여있는 이제 죽창덱 대전이었고, 서로 와타루가 있는 게 좀 특이했고요. 죽창덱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서로 또 유스케가 있는 것도 좀 특이한 roster였습니다. 일단 선ban, 탱커ban, 그리고 선pick, 에스피엘인까지 동일합니다. 일단 기동성이 뛰어난 캐릭터들 위주로 pick을 하다 보니까 이제 서로 이제 캐릭터들 pick을 하고 유스케가 네 번째에 나오고, 왼쪽 분은 healer 없이 그냥 all 딜러, 오른쪽 분은 그래도 sub tanker 가능한 베른, 그 다음에 healer까지. 조합 자체는 어, 오른쪽 분이 더 좋아 보였습니다. 만약에 베른하르트가 저 왼쪽 캐릭터들의 공격을 한 번만이라도 버틴다면 굉장히 이제 오른쪽 분이 유리해질 것 같았고요.
後ろだよ。
만약에 버티지 못하고 한 방에 죽는다면 아무래도 좀 불리해 보였습니다. 자, 서로 눈치 좀 보면서 이제 죽창덱 싸움은 바람, 그 다음에 천뇌의 티아라 바람, 이 두 개가 가장 중요합니다.
レーゲンブルクのために。
과연 베른하르트가 버틸 수 있을까? 그것이 이제 이번 첫 번째 경기의 핵심 포인트였습니다. 자, 서로 좀 눈치를 보고요. 자, 여기서 두 번째 턴 시작되자마자 바로 와타루 콤보.
行こう、竜神丸。
와타루 같은 경우에 초절을 만약 받았다면은 이 콤보가 정말 예쁘게 들어가서 잡았을 텐데, 날라가서 등용검.
行こう、竜神丸。
이제 임팩트 정말 멋있고요. 하지만 하, 아깝게 죽이지 못했습니다. 이제 와타루 같은 경우 그래도 괜찮은 캐릭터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.
レーゲンブルクのた めに。
콤보 자체가 날라가서 뭐 바, 탱커 발을 자르고 딜러를 딴다거나 그런 식으로도 가능하고, 이런 식으로 와타루랑 헬레나 두 개의 캐릭터를 써서 이제 베른을 잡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오른쪽 분이 굉장히 이득을 본 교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使命は私が 果たす。三色騎士団
이제 왼쪽은 탱커가 없기 때문에 오른쪽 분의 유스케로 이제 다 정리하면 되는데, 유스케가 확실히 이게 단점이 이겁니다. 유스케의 아주 큰 단점이 두 턴 예열, 젤다도 큰 단점이 두 턴 예열. 이 두 턴 예열이라는 게 시즌 칠 기준에는 굉장히 이제 나쁜 단점인 것 같습니다.
小手調 べはここまででいい。
왜냐하면은 이런 식으로 템포가 이제 시즌 칠은 좀 빠르게 흘러가다 보니까 예열이 두 턴인 거는 확실히 너무 큰 단점으로 다가오고, 그러다 보니까 젤다도 시즌 칠에는 굉장히 많이 빠진 상태고요.
俺の邪魔をする。
유스케도 시즌 육부터 뭐 시즌 오부터 뭐 하락세여서 그렇게 좋은 캐릭터라고는 말씀드리기 어렵고요.
私はもうみんなを 守れない。
자, 교환 자체는 이렇게 오른쪽 분이 많이 이득을 받고, 에스피엘인이 아까 전에 이제 기사도를 남겨놔서 이렇게 <clears throat> 정면 일격을 써서 로자리아까지 깔끔하게 잡을 줄 알았는데 아쉽게 <laughs> 와, 이게 사네 했습니다. 마경갑옷으로 방금 솔직히 죽을 만했다고도 보고 있거든요.
我 が一族の名のもと
이거를 산다는 게 참 사십이 남고 체력이 사, 살아가지고 좀 놀랐습니다.
に武器を引き渡して投降しろ。
자, 기사도 칼뽑기로 체력을 채워서 각성기를 쓰는데, 이러면은 이제 같이 죽죠.
我が一族の名のもとに。
왜냐하면 에린은 고금 상태였기 때문에 같이 죽었고요.
あなた守ることができないのか。
レーゲンブルクのために。
자, 이제 삼, 이 대 삼인 상황이 될 텐데, 이제 젤다가 저 에스피엘인을 딸 테니까 이렇게 되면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제 바람이 정말 잘 터져줘야 됩니다.
守ること ができないのか。
특히나 유스케한테. 하지만 이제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. 레베는 지금 콤보를 다 썼기 때문에 뭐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고요. 왼쪽 분도 지금 에스피엘인으로 아홉 칸 공격이 가능해서 유스케가 섣불리 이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.
レーゲンブルクのために。
자, 서로 눈치를 좀 보면서 바람아 터져라 혹은 니가 와라 전법을 쓰고 있습니다.
俺の邪魔をするな。
레베가 살짝 앞으로 와주고요. 제가 봤을 때 이제 오른쪽 분은 레베랑 로젠시를 써서, 자, 이제 유스케 바람 터졌고요.
全部まとめて俺に任せろ。
여기서 이제 하나 이제 왼쪽 분의 실수라고도 볼 수 있기도 하고요. 자, 바람 터졌고 유스케 같은 경우 네 칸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에린이 살 수 있는 위치가 여기 젤다 밑에나 젤다 오른쪽. 그러면 흑영안에 맞지 않는 위치였거든요. 그 외에는 다 흑영안에 맞는 위치고요. 그렇기 때문에 에린을 이쪽에 둔 게 <clears throat> 저는 좀 왼쪽 분의 거리 실수가 나온 것 같았습니다.
젤다도 이렇게 둬버리면은 지금 유스케가 젤다를 제거할 수 있었는데, 자, 이렇게 에린이 한번 죽습니다. 근데 이게 상관없는 게 에린은 부활이 한번 있었고, 물론 힐 밴은 걸리지만 부활이 한번 있기 때문에 현타도 왔고, 이제 한 턴만 좀 뻐기면은 이제 왼쪽 분이 반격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.
レーゲンブルクのために。
자, 그러니까 에린을 한 턴 뺄 수밖에 없었고요. 유스케 현타. 그러니까 오른쪽 분도 시간이 좀 필요한 상황. 이번에는 왼쪽 분이 <clears throat> 빨리 유스케가 현타가 풀리기 전에 뭔가를 해야 되는 상황.
後ろだよ。
자, 젤다 기열 썼고요. <clears throat> 여기서 레베 컷.
遊ぼう。
자, 레베 컷 되고 <clears throat> 유스케는 아직 현타 상태였고 지금 한 턴, 이제 두 턴 더 필요한 상황입니다. 자, 일단 평타로 젤다 깔끔하게 잡아줬고, 젤다 때문에 잡느라고 이렇게 유스케 위치가 그러다 보니까 기사도 플러스 검혼 SP엘윈 엔딩이 나버리고 말았습니다.
全部まとめて俺に任せろ。遅い。
결국 이제 유스케 엔딩이 날 수도 있는 경기였는데 결론적으로는 SP엘윈 엔딩이 나면서 첫 번째 경기는 왼쪽 분 와타루 활용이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. 와타루 초절이 있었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은데 좀 아쉽게 됐고, 캐릭터가 아이리스 서로 빠지고 왼쪽 분은 이제 아까 전에는 이제 원탱이었는데 알베도랑 에스텔 탱을 좀 넣으면서 갔고요. 알베도 선배 나왔고 왼쪽 분 이번에는 로리시카 선픽, SP엘윈 선픽. 이제 오른쪽 분이 죽창덱 위주다 보니까 확실히 힘있고가 엄청 좋습니다. 죽창덱 상대로. 자, 서로 와타루가 나왔고 유스케가 나온 좀 특이한 픽 밴입니다. 애초에 로스터 자체가 시즌 칠이라고 해도 정말 특이한 서로 로스터였습니다. 와타루 힘있고 서로 로봇하고 있는 모습이고요. 자, 실링카도 나온 게 좀 지켜봐야 될 상황인 것 같습니다.
引きなさい。
자, 바로 왼쪽 분 로리시카 텔포. 일단 지금 서로 힐러가 없는 대전이기 때문에 그냥 먼저 치는 쪽이 유리합니다. 자, 여기서 날라가기, 그 다음에 발 자르기, 그 다음에 재행동, 등용검 콤보. 이런 콤보를 봤을 때 확실히 이게 와타루가 나쁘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. 날라가기, 발자르기, 등용검, 이 삼 단 콤보가 잘 들어가면 굉장히 이게 멋지거든요. 자, 이렇게 와타루가 와타루 제거, 와타루 교환이 이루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힘있고 평타는 버텼고요.
世が受けた苦しみを味 わうがいい。
자, 실린카 앞으로 와주고, 자, 로자리아가 와타루 제거. 왼쪽 분이 먼저 이게 히미코를 활용해서 광역기를 쳤으면은 더 좋았을 것 같은데, 이게 맞고 시작하는 바람에 확실히 이제 이런 식으로 노탱 날빌 대전은 먼저 치는 쪽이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.
全部 まとめて俺に任せろ。
자, 에스피엘인으로 로자리아 컷. 거리를 좀 잘못 잰 것 같았습니다. 이거는
全部まとめて俺に。あなたを失望させてしまう ことになる とはな。
만약에 이거 거리를 제대로 쟀다면은 <clears throat> 로자리아를 먼저 행동을 했으면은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로시카의 콤보로 쳤지만 풍갑 덕분에 에스피 에린이 버텼고요. 자, 오른쪽 분의 유스케 앞으로 다가오고 있고, 여기서 흑령환을 쓰는 거는 개인적으로 좀 나쁜 판단인 것 같았습니다. 그냥 평타를 쳐도 괜찮았을 것 같고요. 아니면은 변신을 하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. 아직 왼쪽 분의 유스케는 변신을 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좀 나쁜 상태고요. 그러니까 상황이 안 좋은 상태고요. 실린카가 앞으로 와줬고 일단 에스피 에린을 잡았고요. 네, 실린카가 그러니까 히미코의 패시브를 빼줬고요. 삼 대 삼인 상황, 이제 유스케가 히미코 컷. 실린카가 빼줬고 유스케가 컷. 이러면은 이제 유스케 미러 전에 이제 유스케가 또 따줘야 되는데, 지금 변신을 한 상태가 아니고 왼쪽 분은 흑령환도 지금 에린한테 낭비를 해버렸기 때문에 지금 상황이 어, 엄청 나빠 보입니다. 자, 평타를 치지만 꽤 단단한 베르는 버텼고, 자, 방패치기, 두 칸 방패치기, 각성기를 쓰면 방패치기가 두 칸으로 늘어나게 됩니다. 자, 로리시카 스턴 걸고 실린카로 마무리.
償い。
각성기로 마무리.
一旦引いて回復に努めます。
죽을 뻔 했습니다. 실린카. 뭐 죽었어도 상관, 경기에는 뭐 크게 상관은 없었을 것 같습니다. 자, 유스케 평타로 마무리가 되면서 경기가 깔끔하게 끝났습니다. 이번 경기의 핵심은 죽창대, 그 다음에 와타루의 활용이 좀 보여서 이번 영상을 채택하게 되었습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